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부스커피에서 노동을 하는 날이에요. 열심히 커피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떼 아트도 열심히 해보고요. 오, 나이스! 잘 만들었음. 일단 주문이 들어왔으니 음료를 주도록.
음료 두 잔 드릴게요.
아, 잘못한 듯.
아이스가 뭐죠? 아메리카노죠.
허허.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잖아요. 제가 가끔 커피를 만들면서 실수를 하거든요. 공짜 커피를 드시고 싶다면 부스커피로 오세요. 왜냐면 제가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한답니다. 어허. 음료를 모두 만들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청소를 시작해야 하는데 이 속도라면 언제 끝날지 모르죠? 제가 속도를 좀 내보겠습니다. 헛! 샬라카불라 메시카불라 비비디바비디부. 빨리 청소를 끝내줘라 비비디바비디부. 아, 이제 청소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청소 완료!